안녕하세요. 파크골프 강사 윤충호인데요. 어, 이 앞전 강의 때 음, 파크골프의 용어에 대해서 조금 사이를 말씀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는 어, 파크골프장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파크골프 어드레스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자, 운동을 하기 전에 우리가 준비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준비 운동을 하는 방법이, 자, 이 클럽을 가지고, 클럽을 가지고 맨 먼저, 자, 제가 시연을 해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하늘로 네 번 정도, 하나, 둘, 셋, 넷, 또 밑으로, 아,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허리 돌리는 스윙을 좀 하는데, 보시면은 클럽을, 클럽을 제대로 잡고, 그리고 이 클럽 끝이 배꼽 주위에 오도록 해서 허리 돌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 허리 돌리기 운동은 한 이십 회 이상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자, 클럽을 이렇게 잡고 이 손목 돌리는 운동, 손목 돌리는 운동을 한 십 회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 양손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관절 푸는 운동이 조금 필요한데, 클럽을 땅에다 짚고 자, 앞뒤로, 앞뒤로 흔드는 것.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앞뒤로 흔들었으면은 옆으로도, 옆으로도 이렇게 한번 좀 흔들어 주시고, 이렇게 몸을 풀고 나서, 풀고 나서 운동을 시작하는 게 몸에 무리도 안 가고 좋습니다. 오늘은 공을 치기 위한 준비, 어드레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어드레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 드렸는데, 어드레스라고 하면은 이제 필드에 가가지고 공을 치기 위해서 자리를 잡고 스탠스를 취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을 잡고 몸에 정렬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스윙 동작으로 들어가지요. 스윙 동작 들어가기 전까지 어드레스하고 하는데, 어드레스에서 중요한 거는 우선 스탠스죠. 스탠스. 스탠스는 기본으로 자기의 어깨 넓이, 어깨 넓이가 좋고, 이렇게 어깨 넓이가 좋고, 거리나 상황에 따라서 발을 조금 더 멀리, 벌릴 수도 있고, 조금 더 좁힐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차이가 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은 자기가 선택한 클럽. <clears throat> 자, interlocking 그립을 잡던, 그 다음에 오버래핑을, 오버래핑을 잡던, interlocking을 잡던, 베이스볼을 잡던, 클럽을 일단 잡으면은, 그 다음에 공 위치를 정하는데, 자기 몸 발하고 공하고 거리, 그거를 잡는데, 어, 이렇게 하면은 좋아요. 제가 옆으로 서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클럽을 잡고 적당히 이 클럽 헤드가, 이 클럽 헤드가 이 눈높이 올 정도로 이렇게 꺾습니다. 손목을 눈높이 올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눈높이 올 정도로 한 다음에 이 손목은 고정하고, 손목은 고정하고 이렇게 하면은 허리하고 몸이 구부러져서, 몸이 구부러져서 거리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목을, 손목을 이렇게 펴는 게 아니고 이 상태, 이 헤드가 눈높이 올 정도로 한 다음에 이렇게 잡고 그 상태로 맞추는 것, 거리를. 그래서 그 상태로 이제 맞추고, 자, 클럽이 <clears throat> 볼의 뒤에, 뒤에 올 정도로 그거를 맞추려면은, 자, 잡고 한번 해볼까요? 자, 눈높이, 눈높이에서 그대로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숙여지는데, 이렇게 숙여서 지금 공보다 <clears throat> 클럽 헤드가 앞면에 가 있으니까, 머니까 이거를, 이거를 수평으로 발을 이동을 해서 이렇게 발을 이동을 해서 이 거리를 맞춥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거리를 맞추고 샷을 하죠. 스윙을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무릎, 엉덩이, 무릎, 엉덩이 다음에 허리, 머리 부분은 어떻게 할 거냐. 자, 옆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클럽 헤드를 잡고 섰으면은 무릎은 살짝 구부립니다. 무릎은, 무릎은 살짝 구부리죠. 엉덩이는 뒤로 조금 뺍니다. 그 다음에 허리, 허리는 펴고, 허리는 펴고, 고개는 숙이면 안 되고, 가능하면은 고개는 좀 듭니다. 이렇게 고개는 좀 서들고, 이런 상태의 자세가 가장 이상적인 자세, 옆면에서 봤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앞면에서 봤을 때는 어떤 자세가 좋느냐. 앞면. 자, 앞면에서 보면은 제가 자세를 잡아 보겠습니다. 앞면에서 보면은 양쪽 어깨가, 우측 어깨가, 우측 어깨가 살짝 내려옵니다. 평행이 아니고 우측 어깨가 살짝 내려오게 하고, 그 다음에 이 클럽의 끝부분, 이 끝부분은 좌측 발 대퇴부, 여기가 대퇴부죠? 좌측 발 대퇴부 쪽에 오도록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팔은 쭉 펴야 되죠. 구부리면 안 되고 쭉 펴고 우측 어깨 살짝 내려오고 여기 끝이 대퇴부 있는 쪽 오고, 이 상태가, 이 상태가 가장, 그 다음에 하나 더, 이 팔꿈치하고 좌측 팔꿈치, 우측 팔꿈치, 팔꿈치를 겨드랑이에 붙이십시오. 양쪽 겨드랑이에 붙이고, 자, 붙인 다음에 두 팔을 쭉 편 다음에 우측 어깨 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엉덩이 뒤로 좀 나가고, 허리 반드시 펴고, 공을 끝까지 주시해야 됩니다. 공을 끝까지. 공을 끝까지. 이렇게. 공을 끝까지 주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릎의, 아, 무게의 중심. 무게의 중심은 살짝 무릎을 구부렸죠. 그러면은 이 무릎에, 무릎에 무게 느낌이 무릎에 올 정도로 무릎, 양 무릎에 오는데, 항상 이야기지만은 무게의 중심은 이 안쪽입니다. 양쪽 발. 발바닥, 앞면도 아니고 뒷면도 아니고 옆면 아니고 발바닥. 그래서 이게 무게의 중심을 무릎에 느끼면서 안쪽 발바닥에 이렇게 느끼면은 어드레스 자세는 거의 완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칠 때 어드레스에 항상 좀 신경을 쓰고, 어드레스가 잘 되면은 공이 잘 맞는데 이게 습관이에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공 칠 때 어드레스가 처음에 공하고 몸하고, 그 다음에 엉덩이, 허리, 눈, 이런 모든 부분을 염두에 두면서 그게 습관화 될 때까지 그렇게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자, 중요한 게 어드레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제가 어드레스 자세를 한번 취해 볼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자, 맨 먼저, 자, 어깨의 넓이, 어깨의 넓이 정도로 두고, 그 다음에 클럽은 자기가 좋아하는 클럽, 클럽을 그립, 그립 잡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그립, interlocking 그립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눈높이, 헤드, 헤드가 내 눈높이 정도로 왔을 때 손목의 꺾임이 딱 좋습니다. 자, 이 헤드 끝이 눈높이 정도 왔을 때가 손목 꺾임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대로 이제 엎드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공을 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자, 무릎을 좀 구부렸죠. 엉덩이는 뒤로 뺐지요. 자, 허리 폈지요. 고개 좀 들고. 자, 이렇게 자세를 취해서 이 자세대로 공을 맞추는데, 공을 맞추는데 이 자세로 맞추면은 제일 좋죠. 그래서 평소에 습관이 되면은 딱 잡고 가서 맞추면 됩니다. 할 때마다 이거 안 해도 조금 숙달이 되면은 바로 가서 자세 잡으면은 그 자세가 나오죠. 그래서 그 자세 잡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공하고의 나의 거리는, 공하고 나의 거리는 이 클럽 헤드, 이 헤드가, 자, 내 눈높이 왔습니다. 내 눈높이 왔을 때 자세를 취하고 엉덩이를 빼고 그 다음에 그대로 숙입니다. 이 자세로 공을 치는 것이 제일 좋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섰을 때 엉덩이하고 허리하고 고개하고 끝까지 공을 봐야죠. 끝까지 공을 이렇게 자세를 취해서, 어, 옆면 보여드렸고, 이제 정면에서 보는 각도는, 정면에서는 우측 어깨가 살짝 내려오지요. 그 다음에 이 팔, 이 팔이 겨드랑이에 닿지요. 손을 쭉 펴지요. 이 각을 맞춘 그 각에서 그 자세를 잡았으면은, 자, 두 손이 쭉 펴서 우측 어깨는 조금 내려오고, 그 다음에 고개는 들고 허리 펴고, 이 상태가, 이 상태가 어드레스 자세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체중은 양쪽 팔, 무릎, 이 무릎에, 무릎을, 무릎에 체중을 느끼면서, 느끼면서 발바닥, 발바닥에다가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두 번 설명을 했는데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시고 오늘 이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